네, 이제 저번에 앵커 프로토콜까지 했잖아요. 지금 앵커 프로토콜을 보게 되면은 그때 말했듯이 앵커 프로토콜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뭐냐? 이자율이 너무 높았다는 거예요. APY가 너무 높다 보니까 20%를 보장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앵커 프로토콜의 수익 구조를 보면은 대출 서비스를 통한 이제 회수금도 있을 테고, 이제 환차익을 통한 그 금액도 있을 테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이 두 가지가 가장 컸어요. 그 중에서 대출로 받아야 되는 돈이 훨씬 컸는데 그 대출로 받아야 되는 돈도 이제 퍼센테이지가 뭐 20% 이렇게 받는 것도 아니고 20%를 받아도 예치금과 비슷해져야지만 이 이자를 지급할 수 있는데 이 터무니없이 부족하죠. 거의 한 두세 배가 차이가 나잖아요. 이제 대출해 가는 비용이랑 비대 이제 예치를 해놓는 사람 비율이 그러다 보니까 뭐 거의 한 대출 이자를 한 40%는 받아야 이거를 메꿀 수가 있었는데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럼 아무도 대출을 안 해가니까 대출 이자는 뭐 거의 한 4, 5%로 엄청나게 낮은데 여기서 지급해줘야 되는 이자율은 20%로 엄청 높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앵커 프로토콜 자체적으로 이자를 지급해줄 수 있는 예치금이 2022년도 제가 알기로는 한 3월인가 까지밖에 유지를 할 수 없었던 걸로 평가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 루나 재단에서 앵커 프로토콜의 이자 지급을 늘려줘야 되니까 보시면 6천억 원어치의 수혈을 받았어요. 즉 앵커 프로토콜 자체적으로 수익 구조가 없다 보니까 앵커가 이자 지급을 해줄 수 없는 것에 문제가 되니까 그거를 통해 수혈을 6천억 원을 수혈을 해준 거죠. 그것도 이제 이게 2월 달에 수혈이 된 거다 보니까 예치금이 뭐 지금 이때처럼 5월 달처럼 엄청나게 높을 때가 아니었어요. 보면 February가 이제 이렇게 크지 않았을 때 이때 6천억 원을 받아가지고 만약에 이 예치금이 그대로 간다 그러면은 예치금을 이제 11월 달까지 앵커 프로토콜의 이자를 지급을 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보시면 알겠지만 예치금이 계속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6천억 원으로 이자를 감당하기가, 이자율을 지급해주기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만약에 11월 달까지 가능했다면은 이게 이제 9월, 8월, 7월, 6월 이렇게 땡겨졌겠죠. 그러면 시장에서 불안해지는 거예요. 나중에는 내 UST로 앵커 프로토콜에서 지급 문제가 생기겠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예치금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앵커 프로토콜 자체적으로 지급 준비된 금액이 적다 보니까 6천억도 수혈을 받았지만 예치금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자도 줘야 되고 더 많은 비용을 써야 되는데 그거 대비 지급액이 부족하다 보니까 불안해서 사람들이 대규모로 UST를 빼가게 돼요. 앵커 프로토콜에서.
그러면서 대규모 인출 사태가 일어나면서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테라 코인을 보게 되면은 이때 depegging이 일어나게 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depegging이 거의 엄청나게 일어나 버립니다. 뭐 900원 됐네, 이게 얼마 안 됐네 라고 하겠지만 이거는 시장에 상당하게 불안감을 줘요. 왜냐면 이 900원이라는 게 보시면 알겠지만 시작이 된 게 오전 4시부터 언제까지 냈느냐? 오후 4시 약간 회복할 때까지 거의 12시간 동안 가격이 회복이 안 된 거예요. 이 말인 즉슨 어떠한 사태가 일어난 거냐면은 그때도 맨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루나와 테라는 연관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테라 코인이 떨어지게 되면은 테라 코인을 이제 테라 코인을 소각을 해서 루나 코인으로 바꿔서 테라 그 스테이션 내에서 이건 항상 1달러를 유지하니까 더 가치가 높은 루나로 바꾼 다음에 루나의 물량이 쌓이겠죠. 그 루나의 물량이 쌓인 거를 또 시장에 팔아요. 그 다음에 그 팔린 금액대로 또 USD를 구매를 해서 다시 테라의 가격을 맞춰놓게 돼 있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테라가 depegging이 일어나 버렸잖아요. 가격이 하락을 해버리다 보니까 이 테라의 가격을 방어하기 위해서 테라 그 스테이션 내에서 이제 테라의 스테이션 내에서 테라 가격은 항상 1달러를 유지하다 보니까 이 테라의 1달러를 이제 루나로 바꾸게 됩니다. 1달러의 가치를 가진 만큼 이제 루나를 바꾸게 되고, 그러면 이제 루나의 물량은 쌓이겠죠. 그리고선 이 루나의 쌓인 물량을 이제 시장에 팔게 됩니다. 그러면 이 판매된 루나의 금액을 갖다가 다시 테라를 사들이면서 테라의 가격이 1달러가 pegging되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아까 봤듯이 12시간 동안 이 가격이 하락해서 움직임이 없었어요. 그 말인 즉슨 테라코인을 암만 이제 루나코인으로 바꿔서 루나코인이 쌓여가면서 다시 시장에 매도를 한다 한들 그 테라코인을 다시 1달러로 옮길 만한 자금이 충분하지 않았던 거예요. 이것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테라코인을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대규모 인출 사태, 즉 테라코인을 판매하는 사람이 증가를 했는데 이 테라코인을 증가한 만큼 이 루나로 바꿔갖고 루나를 매도했을 때 루나를 살 사람이 시장에 그렇게 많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루나를 사고자 하는 사람이 충분하지 않다 보니까 이 테라의 매도량을 이기지 못하고 계속해서 1달러 밑에서 머물었던 거예요. 이게 어떤 한 원인들이 많이 있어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 비트코인도 이제 하방을 하고 있었고, 뭐 금리 인상이나 여러 가지 이슈가 터지면서 사람들이 현금을 확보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럼으로 인해서 USD를 대규모로 인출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제일 큰 문제는 앵커 프로토콜의 이자 지급이 어려워졌다는 걸 사람들이 알아버린 거예요. 이 6천억을 조달을 받았는데 이거는 이제 500만 달러만 있었을 때, 즉 5억 달러만 있었을 때만 이제 그게 11월까지 유지가 가능했는데 나중 가서 보니까 이게 140억까지 늘어났어요. 그러면 이걸 11월 달까지 유지를 못해요. 거의 3배가량이 늘어났는데 대출금은 늘어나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수익고자가 전혀 없는 상황에서 예전과 똑같은 상황에서 이제 예치금만 늘어나서 이자율을 많이 지급을 해줘야 되다 보니까 11월 달까지 유지돼야 되는 게 점점 10월, 9월, 8월까지 하면서 이제 대규모로 이제 테라를 갖고 있었던 사람이 이 사태를 미리 알게 된 거죠. 그러면서 대규모 테라 인출이 일어나면서 이제 대규모로 루나가 이제 테라의 코인에서 루나 쪽으로 swap이 되고 이제 엄청나게 쌓인 테라 자체는, 루나 자체는 엄청나게 물량이 쌓이겠죠. 이 엄청난 물량을 팔아 제끼는데 이 시장에서도 그만큼 충분하게 루나를 높은 가격에 사줄 사람이 없다 보니까 이 테라의 인출 사태를 루나 코인으로 막을 수 없는 사태가 일어난 거예요. 그게 12시간 동안 지속이 됐고 사람들은 점점 더 불안해하면서 이제 테라 코인을 엄청나게 시장에 매도를 한 거죠. 그러면 루나 코인은 계속 쌓이고 쌓이는 거예요. 근데 아까 말씀해드렸다시피 비트코인이 하방을 치고 있다 보니까 루나 코인을 높은 가격에 살 사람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루나 코인은 가격을 하락을 하게 되는 거예요. 즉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테라폼 랩스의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건 양날의 검이라고 했잖아요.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두 배로 올라가는데 이제 가격이 내려가게 되면 두 배로 하락하는 효과가 있다고. 테라에서 루나로 swap되면서 루나의 물량은 엄청나게 쌓여갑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인마켓캡에 루나의 물량이 6.9조 개가 된 걸 알 수 있어요. 맨 처음에 4억 개인가 3억 개였는데 물량은 늘어나는데 이 물량을 시장에서 이제 일정 가격에 팔면서 테라를 사들여야 되는데 시장에서 이거를 살 만큼의 수요가 일어나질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루나의 가격이 끝도 없이 하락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도 괜찮았어요. 어느 정도까지는 이제 테라코인이 뭐 0.9달러 이 정도까지 pegging이 될 때까지는. 근데 어느 순간 확 떨어지게 됐느냐? 여기 보시면은 이미 테라코인은 거의 하루가 넘게 거의 이틀 동안 pegging이 안 됐어요. 1달러에. 그러면서 이렇게 한번 폭락을 해버리고 루나는 계속 가격이 떨어지고 테라는 계속 가격을 pegging을 못하고 그러면서 어느 시점에 확 떨어지게 되느냐면은 이 루나 코인을 보시면은 거의 시점이 일치하죠. 이때가 어느 시점이냐? 테라코인이 가격이 한창 떨어지다 보니까 결국엔 테라의 시총이 루나의 시총, 루나 코인의 시총이 테라 코인의 시총보다 낮게 돼버린 거예요. 즉 비슷하게 돼버린 거죠.
이렇게 되면 어떠한 일이 발생하느냐? 테라, 그러니까 즉 루나를 시장에 아무리 다 갖다 팔아도 이 테라코인을 1달러에 pegging을 할 수 없는 사태가 와버린 거예요. 그 사태를 알고 난 사람들이 이제 너도 나도 그냥 시장가에 다 던져버린 거죠. 이때. 그러면서 엄청난 폭락이 일어나 버렸죠. 근데 왜 루나가 가격 방어를 못했냐라고 하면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루나가 왜 가격 방어를 못했냐고 하면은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그 알고리즘에 의해서 이제 테라코인을 1달러 pegging을 해야 되는데 테라코인이 워낙에 많이 팔리다 보니까 루나코인을 아무리 팔아도 이제 가격 방어가 안 됐죠. 그러면서 이제 테라코인이 루나코인으로 swap되는 거가 이제 맨 처음에 첫 번째 이유가 되겠고, 보시면 알겠지만 앵커 프로토콜에 대출 기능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대출 기능이 지금에는 이제 얼마나큼 됐는지 모르겠는데 이때 당시에 대출 비율이 거의 한 85%에 해당했어요. 만약에 제가 100달러에 루나를 사서 앵커 프로토콜에 담보금으로 맡기고 대출을 받아가려고 그러면은 85%에서 88%에 해당하는 거의 한 85달러에서 88 UST를 받을 수 있었죠. 그걸 받아갈 수 있었어요. 물론 루나 코인이 이제 가격이 하락을 하지 않으면은 이 대출금을 유지할 수 있었지만, 만약에 루나 코인이 제가 100달러에 여기 예치를 해놨었으니까 85달러를 받았고 100달러 밑, 즉 85달러 근처까지 가게 돼버리면은 만약에 이렇게 루나 코인이 지금은 좀 어려운데 이렇게 보시면은 루나 코인이 이렇게 가격을 하락을 하게 되면은 15%만 하락을 해도 내가 담보금으로 맡긴 금액과 이제 내가 담보로 대출해 간 금액이 같아져 버리게 돼요. 즉 앵커 프로토콜 측에서는 내가 맡긴 담보의 가치가 내가 대출해 간 가치보다 낮아지게 되니까 강제로 내 담보물을 청산시켜서 그 담보물을 시장에 팔아버리는 거예요. 왜냐면은 내가 대출해 간 금액을 메꾸기 위해서. 그러면은 나는 내가 담보로 맡긴 루나는 앵커 프로토콜이 시장에 판매가 되는 거고 나는 UST를 오롯이 갖게 되는 거겠죠. 이게 루나가 그냥 15%만 하락을 했으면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점점 점점 하락이 가팔라지죠. 이러면서 이제 루나 코인이 도저히 이제 대출금을 85%까지 풀대출로 받아간 사람 말고도 뭐 50%, 60%까지 줄줄이 청산을 당하면서 모든 루나가 시장에 쏟아져 버리게 되는 거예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루나의 대출 금액도 한순간에 확 떨어지게 됩니다. 왜냐면 이거 다 청산당한 금액이에요. 이만큼만 UST가 떨어진 게 아니라 이렇게 대출받았던 사람들, 이 사람들도 전부 다 이제 강제 청산 당하면서 이만큼의, 즉 303억 달러에서 이제 와, 이거 얼마가 떨어진 거야? 300만? 아, 3억에서 뭐 몇만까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한 2억 달러치가 그냥 확 시장에서 사라져 버렸죠.
그러다 보니까 루나의 물량이 계속해서 매도세가 이어져 버린 거죠. 너무 장황하게 설명해서 이해가 좀 어려울까봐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이것만 봐도 충분하실 거예요. 앵커 프로토콜이 있었는데 앵커 프로토콜은 이제 이자율을 20% 보장하는데 이 이자율을 보장하기에 충분한 금액이 없었어요. 그래서 2월 달에 6천억 원 가량을 테라폼랩스로부터 수여를 받았지만 이 금액은 예치금이 앵커 프로토콜에 예치되어 있는 금액이 40에서 50억 달러였을 때만 11월까지 유지가 가능한 금액이었는데 단 3개월 만에 5월 달까지 예치금이 3배 가까이가 늘어나요. 140에서 150억까지 늘어나면서 예치금을 받은 6천억 원으로는 11월 달까지 유지가 불가능했어요. 거의 한 7월 그쯤이면 아마 예치금이 바닥날 거라고 예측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이자 지급이 불가능한 프로토콜이다 보니까 이걸 알아차린 고래들은 자신의 예치금을 그냥 UST에서 빼버린 거예요. 그래서 대규모 UST 인출 사태가 발생해버린 거예요. 이러한 대규모 UST 인출 사태로 UST가 1달러 pegging을 유지할 수가 없어지고 이러한 지속기간이 12시간 이상 하락한 가격에서 유지가 돼버려요. 그럼으로 인해서 테라 알고리즘은 UST를 항상 1달러에 가격 방어를 해야 되니까 루나 코인을 시장에 팔아서 그 UST를 사야 돼요. 그래서 루나 코인을 계속해서 파는데 시장 상황이 좋지를 못하다 보니까 루나 코인을 충분히 높은 가격에 사줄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루나 코인이 가격을 하고 거기다가 이미 이제 앵커 프로토콜의 이자 지급 문제가 있는 걸 안 고래들이 UST를 계속해서 인출을 해가고자 하는 사람이 늘어나는 거예요. 즉 루나가 팔리는 속도보다 UST를 인출해가는 사람의 속도가 더 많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가격 pegging이 UST의 가격이 올라가질 않은 거예요. 루나 코인을 이제 시장에서 충분한 가격에 사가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가격은 하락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서 루나의 가격이 한도 끝도 없이 내려가니까 앵커 프로토콜에서 대출 기능이 있었는데 이 대출을 받았던 사람들도 전부 다 연쇄 청산을 당하면서 앵커를 맡겨놨던 담보금이 루나였으니까 그 루나들도 이제 시장에 플러스 돼서 계속해서 나오는 거예요. 즉 이 루나의 물량이 계속해서 쌓여가는 거죠. 근데 시장은 이 루나의 물량을 다 소화하기에 충분하지 않았던 거고, 이와 더불어 UST의 구매자가 늘어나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제 루나는 판매되고 UST는 구매되면서 이제 상쇄가 될 수 있는데 UST를 구매를 하기 위한 메리트가 전혀 없어진 상황이에요. 왜냐면은 UST 예치의 대부분을 담당하던 앵커 프로토콜이 이자 지급이 어렵다 보니까 사람들이 UST를 구매를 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UST는 이래서 매도만 일어나게 되는 거고, 더불어 UST 가격 방어를 위해서 루나코인의 매도가 끝도 없이 나오다 보니까 둘이 계속 악순환을 계속 걸고 일어나는 거예요.
결국 루나의 시총이 최종 국면에 다다른 거죠. 루나의 시총이 UST의 시총보다 낮아지는 순간 모든 루나 코인을 다 판다고 해도 UST를 1달러를 pegging을 해줄 수 없는 사태가 일어나 버려요. 왜냐면은 루나 코인은 pegging을 위해서 나타난 코인인데 이 루나 코인이 시총이 UST보다 더 낮아지게 되면은 pegging이 불가능해요. 아무리 다 팔아봤자. 그러다 보니까 그때 하루 만에 마이너스 99%라는 사태가 발생하게 돼버린 거예요.